네, 콩 심은 데 콩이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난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그냥 일어나는 일은 없고 모든 결과에는 그 결과에 합당한 원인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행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행동에도, 우리가 하는 행동들에도 그 행동에 맞는 합당한 원인들이 있습니다. 팥 심은 데서 콩이 나지 않고 콩 심은 데서 팥이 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심지 않은 것이 우리의 행동으로 열매 맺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무언가를 심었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마음에서 자라 우리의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향한 증오를 우리 마음에 심으면 그 증오가 자라 그 사람을 험담하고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고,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 마음에 심으면 그 사람을 높여주고 그 사람을 세워주는 행동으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지 못하는 것들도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에게 맞는 행동을 하지 못하는 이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바르게 살지 못하는 이유도 잘못된 행동을 하게 만드는 원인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충분히 심겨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바르게 세워져 있다면 당연히 우리 행동에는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에게 걸맞는 행동이 열매로 맺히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하는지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심으신 그 사랑을 가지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겠노라 다짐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이 산상수훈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가르치신 말씀으로 우리 성도들에게도 가장 많이 사랑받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산상수훈은 엄청 길고 또 가장 광범위한 주제를 다루기 때문에 그 메시지를 파악하는 게 때로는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이 다양한 산상수훈의 주제를 명확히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이 말씀의 첫 번째 청중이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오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제자들이 나온지라. 우리 말씀이 분명하게 말해주듯이 이 산상수훈의 일차적인 청자는 바로 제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예수님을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람들, 예수님에 대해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십자가를 지기를 기뻐 지겠다고 이미 결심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쩔 수 없이 주일 예배에 참석하고 겨우 신앙생활을 이어가는 성도들을 위한 게 아니라 내 마음과 나의 온 힘과 나의 모든 마음을 다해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만 순종하겠다고 결심하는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걸 우리가 첫 번째로 기억해야 합니다. 이곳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십니까? 우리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권리와 나의 즐거움과 나의 소유를 예수님을 위해 포기할 정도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이 이른 새벽에 삶의 분주한 환경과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어둠을 헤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곳에 찾아오신 분들이라면 하나님을 사랑하겠노라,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겠노라 결심한 분들일 거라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예수님의 제자로 살겠노라 결심하는 모든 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예수님께서는 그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천 년 전에 특별한 음식을 보존하는 방법이 없었던 그 시절에 소금은 장시간 음식을 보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이 소금을 사용해서 사람들은 음식을 보존할 수 있었고 그들이 잡았던 생선과 고기도 오랜 시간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 생선과 고기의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소금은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들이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은 지금도 부패해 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 안에는 불의한 일들과 악한 일들이 지금도 여전히 이 시간 가운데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서로를 속이고 서로를 미워하는 거짓과 속임수가 횡행하고 있고 한 곳에서는 음식이 남아돌아 음식물을 버리는 일이 많은데 지구의 반대편에서는 먹을 음식이 없어 아사하는 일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또 전쟁과 기근이 존재하고 또 동성애와 낙태와 같은 죄악된 일들은 인권과 평등이란 이름으로 합리화되고 있습니다. 이 타락한 세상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지금 이 순간에도 타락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를 따르는 제자들이 이 세상의 부패를 막기 위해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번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들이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에는 산 위에 동네가 있는 경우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안전의 목적으로 그리고 편리의 이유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산 위에 마을을 짓고 살았습니다. 이런 동네는 그 언덕에 마을이 있다는 사실을 절대 숨길 수 없었습니다. 이 마을 안에 켜져 있는 불빛을 감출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산 위에 있는 동네는 아무리 먼 곳에 있더라도 그 정체를 도무지 숨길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바로 이런 불빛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성도들은 빛이기에 있는 곳에서 어둠을 물리칩니다. 불빛이 어둠을 밝히듯 성도들은 죄로 가득한 이 악한 세상에서 어둠을 드러내고 세상을 밝히는 존재입니다. 어둠으로 가득한 세상, 자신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희망도 없이 계속해서 더 악해져 가, 악해져만 가는 세상 가운데 우리 성도들은 이 어둠을 비추는 빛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소금이 음식의 부패를 방지하고 빛이 어둠을 물리치는 것처럼 성도들은 세상 가운데서 세상의 부패를 방지하고 이 세상의 죄를 물리치기 위해 세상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에게도 이 악한 세상에서 세상의 빛과 세상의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벌써 이 짠맛을 잃은 소금처럼 어쩌면 말 아래에 둔 등경처럼 우리의 역할을 다 하고 있지 못한 것 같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나온 통계 자료를 보니까 우리나라 국민 가운데 개신교, 기독교를 신뢰한다고 말한 비율이 겨우 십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다섯 명 중에서 한 명만이 교회를 신뢰한다 말했고 다섯 명 중에서 네 명은 교회를 신뢰하지 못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더 큰 문제는 무엇이냐면 우리나라의 이 기독교 비율이 십육 퍼센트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기독교 비율이 십육 퍼센트인데 우리나라 안에 기독교를 신뢰하는 비율이 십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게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과장하지 않아도 교회를 다니지 않는 이들 중에서 우리 교회를 신뢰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고 말을 해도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가 이 통계의 결과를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따르려고 하는 자들에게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통계는 우리 이 세상이 교회의 이야기를 들을 준비가 하나도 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통계는 그동안 우리 교회가 세상을 얼마나 경시하며 살아왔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통계 앞에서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한 자들이라면 이 통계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정말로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제자의 삶이라는 것은 나 혼자 신앙생활을 하고 나 혼자 거룩하게 살고 나 혼자 경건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는 그동안 너무나도 개인적이고 사적인 신앙에 치우쳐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개인의 신앙을 지키며 사는 것으로 우리 제자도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만족되지 않는다고 분명하게 말을 합니다. 세상을 향한 귀는 닫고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개인적으로 예배 드리는 것은 충분하지 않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따르길 원하는 사람이라면 우리에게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하는 사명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제가 그 시민교회에 오기 전에 미국에서 유학 생활을 할 때 그때 이제 코로나가 발생했었습니다. 제가 도착한 지 일 년밖에 안 돼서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얼마나 가슴 아팠었는지 모릅니다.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그리고 또 많은 재정과 여러 어려움을 겪어서 미국에 도착했는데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학교도 못 가게 되고 또 여행도 다닐 수 없어서 아주 슬프고 우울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이 지나면서 코로나에 감사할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게 무슨 일이었냐면 이 코로나 시기를 미국에서 지내는 동안 미국 교회를 통해서 사회를 향한, 이 세상을 향한 교회의 이상적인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집회가 금지되고 모임이 멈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일을 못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증가했고 코로나 환자가 계속 증가해서 일반적인 생활이 어려운 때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정부가 어떤 일을 하기도 전에 지역사회를 위해서 먼저 움직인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교회였습니다. 교회의 규모와도 상관이 없었고 교회의 인종이나 교회의 위치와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큰 상자 박스에 여러 가지 음식들을 넣고 마스크를 넣고 교회에서 사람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길거리에서 있는 홈리스 분들뿐만 아니라 저희 유학생들도 이런 교회에 아주 큰 도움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은 미국 교회에서만 있었던 게 아니라 미국에 있는 이민교회, 우리 한국 교회에서도 있었습니다. 제가 다니던 교회도 켄싱턴이라는 지역으로 매주 도시락 봉사를 나갔습니다. 이 켄싱턴이라는 지역은 좀비 거리로도 유명한 곳인데 한 동네를 마약하는 사람들이 전부 차지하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로, 여기로 봉사를 하러 가면 마약을 하던 사람들이 한 손에는 주사기를 들고 도시락을 받으러 옵니다. 이 지역은 미국에서도 위험한 곳으로 소문난 곳이어서 많은 교회들이 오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역에 나갈 때면 한 번쯤은 꼭 다른 교회의 차량이라든지 다른 교회에서 온 봉사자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다들 예전 같지 않다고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사회에서 여전히 교회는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미국 교회는 여전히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제가 본 바에 의하면 미국 교회가 감당하는 이 빛과 소금의 사역들은 이런 구제 사역에만 치우쳐 있지도 않았습니다. 성경의 가치관과 맞지 않는 정책들이 입법하게 될 때 이들은 시위에도 적극적으로 가담했습니다. 동성애를 옹호하는 정책이 만들어진다거나 낙태를 동의하는 법안이 만들어지려고 하면 이 사람들은 시위에도 적극적으로 참가하고 정치적인 목소리를 내는 것도 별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 사회는 전통적으로 정치에 관심을 갖고 교회가 정치에 관여하는 일을 세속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 정치적인 영역이야말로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야만 하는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정치도 교회의 영역과 마찬가지로 결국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영역 가운데 하나일 뿐입니다.
십구 세기에 네덜란드에 살았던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목회자였고 또 신학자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또 정치가였고 또 교육자이기도 했습니다. 그가 쓴 책도 여러 권이 있는데 그 책 중에 어떤 책들은 지금도 신학교에서 필독서로 읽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그가 정당을 만들기도 했고 네덜란드의 총리를 역임했다는 사실은 지금도 유명한 사실 일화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주장한 게 뭐냐면 바로 영역주권이라는 단어입니다. 영역주권이라는 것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영역, 가정, 교회, 정치, 또 회사, 학교, 교육, 예술 등 세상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뜻이 실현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한다는 개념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 존재의 전 영역 중에는 만물의 주권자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으시는 곳이 단 한 곳도 없다. 즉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하는 영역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모든 세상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정치의 영역에서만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일하는 회사, 그리고 우리가 일하는, 우리가 있는 가정, 그리고 우리가 다니는 학교, 그리고 우리의 일터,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장소가 하나님께서 다스려야 하시는 장소이고 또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하는 장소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라면 우리 개인의 신앙을 지키며 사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세상의 빛이 되고 세상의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내게 주어진 곳, 나를 보내신 그곳에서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가정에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양육해야 되고 또 회사에서 내가 빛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학교에서는 내가 양심적으로 생활을 해야 되고 교회 안에서는 물론 솔선수범하는 모습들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삶의 어느 곳에 머물고 계시든 그곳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십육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착한 행실을 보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내가 속한 그 삶의 영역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우리의 착한 행실을 사람들에게 보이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하는 선한 행동이 아니고 사람들의 호의를 얻기 위해서 하는 선한 행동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보이는 선한 행실을 말합니다. 이 선한 행실이라는 것에는 우리의 선한 말도 포함이 됩니다. 성도님들이 있는 곳에서 선한 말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회사에서 상사를 대할 때, 또 직원들을 대할 때 존중하고 배려하는 말을 하십시오. 가족과 시간을 보낼 때, 배우자와 함께 식사를 하고 자녀들과 대화를 할 때 감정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조심하십시오. 이 가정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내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른 그 영역 중에 하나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가 말이 많으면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친근함의 표현이고 어떨 때는 이 사람을 향한 내 마음의 표현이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말이 많은 사람은 허물을 면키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우리가 우리의 말로 누군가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것은 아닌지 수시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상처를 주면서 스스로의 행동을 알고 있지 못한다면 그만큼 어리석은 일도 없을 것입니다. 자신은 스스로 지혜로운 자로 여길 순 있지만 말이 많은 사람은 실수가 많을 뿐입니다. 사도 바울도 서신서를 통해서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고르게 함같이 하라고 말을 했습니다. 특별히 가까운 사람을 대할 때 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때 세상에서 시행되는 이 악습들을 못 본 척 하시지 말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하고 있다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도 된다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받아들인다고 우리들이 받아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동성애와 낙태의 문제들도 그리고 그 외의 여러 가지 문제들도 다른 사람들이 동의하고 있다고, 이 문화가 동의한다고 그 말에 눈 감으시고 모른 척 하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소리를 낼 수 있는 창구가 있다면 잘못된 일에, 일에 대해서는 잘못된 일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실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특별히 이번 주일에 예정되어 있는 광화문 집회에 대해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또 정치와 교육의 영역에 참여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또 많이 참여하시기를 권면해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긍휼함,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비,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용서와 사랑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받은 그 사랑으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고 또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